왜 그래요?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아우. 아, 알았어, 진정해요. 아, 들어, 씨. 아, 알았어.
막고 있다는 거 아이가.
근데 니는 누구?
묻지 마라.
어디를 가는데?
나는 대답 안 한다. 나는 질문만 하는 기지.
나사기 캐릭터! 그러니까 내가 말할 때는 넌 입 닥치란 말이야!
それがあなたが探してる真実なの？それともあなたが知ってるたった一つ。
예, 저희 청춘나비의 나는 연출이다 프로그램은요, 올해 4회째를 맞았습니다. 그 부산에 있는 프로 연출가들, 그리고 신인 연출가들이 창작품을 가지고, 창작 연극을 가지고 관객 평가단 앞에서 경연 혹은 축제를 같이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일단 제작자 입장에서 먼저 연출가들에게 뭔가 자유로운 무대를 선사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좀 더 창의적이고 실험적인 무대를 선사하고 싶었고, 관객분들에게 그런 무대를 소개하고 싶었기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고요. 관객 평가단이라는 어떤 그 평가단이 있지만 기꺼이 연출분들이 너무나 즐겁게 참여를 해주셔서 매년 성황리에 전회 매진을 기록하며 좋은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
나 작가야!
너 내가 얘기할 때 가만히 있으라니까.
아, 와! もうやってられない。こんなゲーム疲れたわ。 Every 샤랄랄라.
그리고 아름다운 추억조차 그녀의 죽음과 함께 사라져버렸다. 그러고 보니 얼마 전 돌아가신 내 부친의 마지막 순간이 떠오른다. 그건 뭐라 표현할 수 없는 순간이다. 병실과 복도 사이 도사린 공포와 혼란스러운 모든 소음을 잠재우는 그 마지막 한숨.
절대 잊을 수 없어. 얘기는 나중에 다시. 중요한 건 드라마야. 그녀는 왜 죽음을 선택했을까? 어떻게 죽어갔을까? 하루코의 죽음, 하루코의 하루.
얼마 전에 제가 저 부친상을 당했습니다. 예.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살 것인가, 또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라는 문제를 좀 짚어보고 싶었고, 죽음이 굉장히 공허하게 다가왔었거든요. 예. 그래서 결론은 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들, 그 세월호, 로 인해서 희생된, 그리고 남아있는 유가족들 문제들, 그들이 겪고 있는 어떤 고통스러운 과정들, 그것을 어떤 보상 차원이 아니라 어떻게 이해하고 바라보고 공유할 것인가, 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私は出ていくわ。
그래, 나가. 사라져! 네 맘대로 해봐. 저 문 밖으로 나간다고 해서 네가 찾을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것 같지?
お願い。私の羽を返して。もしあなたが私を作り出したのなら、私の全てだって彼女を返して。あなたが神様なら、あなたならできるでしょう。
그래서 후쿠오카에 계신 분인데 부산에서 굉장히 가깝죠. 거기서 이제 연극하시는 분인데 연극 교류를 할 수 있는 어떤 계기들이 생겼어요. 부모가 자식을 잃는다, 또 죽음을 접한다, 어떻게 이 과정들을 극복해 나간다 라는 문제들은 뭐 만국 공통으로 다 이해할 수 있는 문제니까요. 네. 그래서 아주 집중력이 좋고 에너지가 좋고 또 창의적인 배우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졌고요. 이번에 만나면서 굉장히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도사린 공포와 혼란스러운 모든 소음을 잠재우는 그 마지막 한숨, 절대 잊을 수 없는.
말 그대로 죽음을 상징하고 싶었는데 제가 곁에서 경험했던 가장 큰 죽음의 의미는 아버지의 죽음이었거든요. 제가 지켜봤던 그 모습은 처절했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길게 고통 속에 싸우시다가 정말 허무하게 한숨 이후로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죽음을 상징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장례식장에, 아버님 장례식장에 굉장히 많은 동문들이 또 찾아주셨어요. 감사히. 그때 제가 느낀 게, 제가 비록 연극을 하면서 이 무대 구석에서 저 혼자의 어떤 이기심을 채우기 위해서 좀 살아왔던 것 같은데, 앞으로는 좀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많은 것들 나누고 공유하고, 예, 대화하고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밴드에 계신 우리 많은 동문 선후배님들도 그렇고, 예, 앞으로 자주 뵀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이런 거 공연 있을 때마다 찾아주시는 일돈이 형한테도 감사드리고요. 예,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무대에서 열심히 계속 제가 할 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웃으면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건승하십시오.